오늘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대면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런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오늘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답을 주고 있는데요. 구월 십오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래요, 우리는 가능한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게 지내야 합니다. 성경이 그것을 증언하고 있죠. 할 수 있거든 너희에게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그것이 가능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이것을 가능하게 만들까요? 첫 번째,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악으로 갚아서는 안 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라고 오늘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우리의 본성대로, 본능대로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악하기에 누구나 악을 행하는 자들을 악으로 갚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의 옛 본성대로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 악을 행한 자들에게 도리어 선으로 갚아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것은 본능이 아닌 하나님의 뜻, 거듭난 하나님의 신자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것을 명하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누군가 우리에게 악한 행동을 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때 우리는 우리의 본성은 똑같이 그 악한 행동으로 그 사람에게 갚아주고 싶을 것입니다. 폭력에는 폭력으로 대항하고 싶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용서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매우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바 있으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셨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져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하는가, 또 사람들을 어찌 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본능을 따라 행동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죠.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도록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저 우리는 평범한 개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어떤 행동을 취하기 전에 바로 이런 맥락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나 자신의 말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가를 늘 생각하며 묻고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나의 행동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인가, 하나님의 자녀에게 합당한 삶인가를 돌아보고 늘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 결코 우리 개인적인 차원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이것은 교회와 연결되어 있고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만약 우리가 본능대로 행동한다면 세상은 교회도 별반 다를 것 없다라고 생각하며 비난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동할 때에 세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본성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말과 행동은 우리에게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본능대로 살아가서는 안 돼요. 우리의 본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기준을 삼고 살아가야 될 거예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가 대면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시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예수님 닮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살아가기를 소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며 정말 우리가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할 수 있는 예수님이 주신 그 마음, 그 사랑, 하늘 소망 붙잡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고 행복하시고 주 안에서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